이 당근이 머리가 사 번인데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
토깽이네.
가자! 아, 얘 좀 잡아봐.
뭐예요?
아니, 내가 심심해서.
심심해요?
<laughs> 심심해서 할 게 없어서 머리 좀 예쁘게 묶어주고 싶은데 자꾸 도망다닌다고. 싫어? 와! 아, 진짜 안 돼, 나린아? 너가, 너가 싫다 그러면 안 할게.
알아도 돼.
돼? 한 개만 할 거 아닌데 여러 개 해볼 건데?
알았어.
진짜? 애가 변했어.
그래요?
옛날에 절대 허락 안 해줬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여러분, 우리 나린이의 변신 오늘 기대해주세요. 제가 나린이 머리를 몇 개 묶어줄게요. 그러면 몇 번이 제일 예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
그거 하고 학교 다니자. 일로와. 학교는 안 된대. 여기 좀 보세요. 여기가 나린이 핀통이에요. 근데 갖고만 있어요. 안 해. 절대 안 해요.
이거 해.
이것도 안 하고 이거 한다고?
응.
안 하잖아.
해. 이것도 해.
한 번도 안 했어. 이것도.
이것도 해.
이건 근데 제가 저희가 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왜 안 하는 거야?
이거 해. 이거 한 번 했어.
여러분, 일 번 머리는요.
너 말고.
제가 핸드폰 봤거든요.
일 번 머리는
뿌까 머리.
아, 뿌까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뿌까 머리 알아?
뿌까 머리 막 여기에 이렇게.
어, 완전 귀엽잖아. 한번 해보자. 한 번만, 아, 한 번만 해보자.
안 귀여워.
한 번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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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한 번만. 자, 뒤돌아 앉으세요. 자, 먼저 어, 반으로 이렇게 양갈래로 나눠줘야 되겠죠?
아, 알.
뿌까가 좀 머리가 이쪽에 있지, 위에? 그지, 나린아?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래서 양쪽으로 다 묶을게요.
두두.
아, 나한테 이런 날이 오다니. 얘가 어릴 때, 너 그때 어릴 때도 단발머리인데 스타일 변신하는 거 한번 했었잖아.
응.
그때는 별로 할 게 없었어, 머리가 짧아서. 아, 귀여워.
안 귀여워, 안 귀여워.
나나 봐봐. 봐봐. 자, 이제 머리를 이렇게 따서
어?
돌돌 말아주면은 볶아머리가 완성이 됩니다. 왜 이러냐?
엄마?
따줄게요.
응, 딴다고?
내 머리를 따야 돼요. 이렇게.
근데 몇 개 할 거야?
이렇게 따서 돌돌돌돌.
야.
자, 여러분, 드디어 일 번 뽀까머리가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엄마표 딸머리 묶기 놀이.
네.
뒤돌아주세요! 잠깐!
네.
<laughs> 손 치워봐, 나린아.
어, 팔 좀 내려봐. 한번 뒤, 뒤 한번 돌아봐봐.
아, 귀여워.
어.
어떻게 됐지? 어떻게 됐지?
어떻게 됐지? 어떻게 됐지? <laughs> 어때? 나린아, 마음에 들어?
아!
아!
자, 두 번째.
엘사 머리.
네, 엘사 머리. <laughs> 이거, 이거요. 잠깐만, 머리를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이거. 대관식 머리. 엘사 대관식 머리.
오.
똥머리 아니야?
아니에요, 달라요.
이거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힘들 것 같네요.
그러니까 힘들 것 같은데.
해볼게요. 아, 해볼게요. 자, 이 번인데요, 여러분. 좀 예쁘게 하진 못했지만 <laughs> 공개합니다. 이 번, 엘사.
오, 뒤돌아봐요, 뒤돌아봐, 뒤돌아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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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포인트예요.
오.
좀 여기 예쁘게 따졌어야 되는데 요렇게 돼가지고 여기 실핀으로 고정. 어때, 나린아? 또 거울 볼 거야, 가서? 어때? 엘사 같아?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일로 와봐. 보이지?
응.
<laughs> 저 어땠다? 세 번째는요.
예.
옛날 우리 어릴 땐 디스코 머리라 그랬는데 지금도 그러나? 어쨌든 양갈래, 양갈래 디스코 따기.
디스코 머리가 뭐야?
디스코 머리는 그냥만 닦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머리에 딱 붙게 하는 거예요. 아까, 아까 그 엘사 머리 할 때 이쪽 딸 때 그 방법하고 똑같아요. 토니님, 아까 봤잖아요.
예.
그거예요, 그거. 이렇게 먼저 따주고 옆에 머리까지 이렇게 가져와서 따는 거야. 자, 이렇게 양쪽으로 다 땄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핀도 여기다 살짝 이렇게 꽂아줄게요.
응.
삼 번!
보여주세요!
엄마,
아, 일어나주세요!
<laughs> 누나 예뻐!
엄마 누나 예뻐.
누나 예쁘대요! 누나 예쁘대요! 얘 좀 찍어. 누나 예쁘대요!
누나 진짜 예뻐?
누나 예뻐요?
응.
쟤 어디가? 야, 도망갔어!
어때요?
어때? 삼 번은 마음에 들어, 나린이?
오. 자, 한 바퀴만 돌아주세요.
한 바퀴?
오.
아, 다음에 뭐 하지?
그 다음 뭔가요?
뭐 하지?
양갈래.
어?
응, 뭐해?
아, 양갈래? 나린이가 양갈래 특별 요청을 해주셨네요. 벌써 마지막이야, 그럼?
어.
벌써?
응.
그럼 나 놀이가 없어지잖아, 내 놀이.
<laughs>
엄마 나도 할래.
어.
<laughs> 응.
넌 뭐야?
응, 나 사과머리랑 남자가 하는 막 귀여, 귀여운 막 사과머리 그런 거 있잖아.
남, 응.
그런 거.
어, 너도 해줘?
응.
알았어, 그럼. 아무튼 여러분, 나린이의 특별 요청 마지막은 그냥 양갈래 합니다. 리틀 당근이 만들까요?
당근이?
그래요.
당근이, 당근이 초.
리틀 당근이, 우리 당근이 머리는요, 같은 양갈래라도 높이, 높낮이에 따라서 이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당근이는 딱 여기 귀 라인에다가 묶, 묶어요. 귀 바로 위에다가. 봐봐. 어, <laughs> 당근이다, 당근. 자, 여러분, 리틀 당근이 머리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응.
당근이의 포인트. <laughs> 요거 꼭 해야 돼요. 꼭 여기다가, 요쪽에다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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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틀 당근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봐주세요. <laughs>
자, 일어나 보세요. 한 바퀴 돌아봐야죠.
당근이다, 당근이.
당근이! 당근이!
당근이다.
당근이다.
어때, 나린아? 당근이 같아?
아.
여러분, 아, 당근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
예.
당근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기특한 토깽 채널을 봐주시면 됩니다. 어떤 학교에 어떤 여자애가 있었는데 야자가 끝나도 집에 안 가고 맨날 요러고 앉아있는 여자애가 있었어. 아, 우리 기특한 토깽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우리 토린 여러분도 엄청 기다리시거든요. 근데 계약을 해야 뭐 애들이 없어요. 찍죠. <laughs> 기특한 토깽 어, 찍어서 올릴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린아, 어때? 이러고 오늘 계속 다녀.
응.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나 이게, 나는요, 저 솔직히 이 당근이 머리가 사 번인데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다. 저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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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나린아?
예뻐요. 예.
나도.
토린 여러분들 몇 번이세요? 투표 부탁드립니다. 너 진짜 할 거예요?
응.
진짜?
응.
뭘 해달라는 거지?
사과머리랑 엄마가 뭐 남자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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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하고 싶은 거 생겼어.
아 싫어, 아 싫어, 아 싫어.
아, 한 번만 해보자.
싫어, 싫어.
한 번만. <laughs> 알았어, 줘.
아, 싫어.
줘, 안 해?
한번 해볼까?
아, 진짜?
응?
봐봐.
아.
<laughs> 아, 다린이 진짜 누나 하는 거 보면 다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하하. 엄마 다리도 못 가줘.
뭐라고?
다리도 못 가줘.
다린이 하는 거 보고선 멋지거나 예쁘면은
토니님도 하실래요? 아, 둘이? <laughs> 둘이 해고 사진 찍을까?
아니에요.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네, 농담이에요.
귀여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잠깐, 아니, 보여줘, 보여줘.
아! <laughs> 아!
보여줘 봐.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좋다고?
응.
못 살겠다, 진짜. 와, 토리 여러분, 우리 다린이도 귀여운지 댓글 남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토깽이네.
오늘도 이렇게 저는 하루를 재미있게 보냈습니다. 너도 재미있었지, 나린아?
응.
싫지 않았지? 여러분, 어, 우리 나린이가 점점 숙녀가 되어가고 있어요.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머리를 묶고 학교에 다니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나린이를 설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학교 가자. 아니야, 학교 가자. 아니, 아니. <laughs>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내일도 놀자.
안녕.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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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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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